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지금 대한민국은 극한 폭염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뜨거운 햇볕 아래 지쳐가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. 이 더위로 인해 고통받는 이웃들의 아픔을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, 각자의 자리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시원한 그늘과 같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폭염 속에서도 묵묵히 일하며 땀 흘리는 모든 분들과 홀로 고통받는 어르신들, 그리고 더위에 취약한 아이들과 병약한 이들을 지켜주시옵소서. 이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고 육신의 강건함과 마음의 평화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이 힘든 시기를 통해 우리가 서로를 더 깊이 돌아보고 작은 관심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소망을 잃지 않도록 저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땅에 속히 시원한 바람과 단비가 내리게 하사 모든 생명이 소생하고 활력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